얘한테 필요한 거 좀 주세요.
얘, 얘한테 필요한 거예요?
어, 얘한테 필요한 거 모든 걸 다 걷어갈 거야. 내가 이 톤 트럭 갖고 왔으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걸 싹 걷어가요. 네. 와, 저기 식탁도 있어, 식탁도. 야, 여긴 뭐, 하이. 일로 와봐. 여기 피부에, 피부에 가장 좋은 적합한, 음, 재질은 제일 좋은 거, 제일 부드러운 거, 피부에 아무 저기가 없는 거.
네. 아, 그러면은
절대 까끌거리면 안 돼. 이것도 괜찮고. 이거, 이 얘네들은 뭐예요?
음, 이쪽에 있는 게 방수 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수 패드.
네, 네.
음, 오케이. 이걸로 할게요.
타올로 많이 써요. 흡수가 잘 돼서.
흡수가 잘 돼요?
네.
Come on. 음.
손목 잡아주는 거예요.
아, 이 손목을 잡아줘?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게 꺼내놨어요.
음, 잘했어. 어머.
사인 한 번만.
집에서 다들 뭐라고 안 할까요?
팔복이만 좋으면 됐지 뭐. 집까지 것들이 뭐야. 팔복이랑 외할아버지가 좋으면 됐지.